저희 R&D 지원단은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R&D를 통한 경영의 안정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경영의 가장 핵심적인 자금부터 투자, 재무관리, 인사 등의 다양한 영역에서 저희만의 전문성과 노하우를 가지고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R&D 시장이 더 활성화되고 기업 생태계가 더 좋아질 수 있도록 기여하는 것이 저희 R&D 지원단의 큰 목적입니다. 기본적으로 R&D는 이제 사업의 성장성을 결정합니다. 이제 적당한 시기나 특정 조건 없이 경영에 있어서 기업이 지속적으로 투자했을 때 이제 R&D만큼 확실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확실한 기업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경쟁력입니다. 현재 대한민국 정부는 R&D 예산을 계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국가에서는 R&D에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기업에게 점점 더 많은 혜택을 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제 현재까지 R&D를 통해 정부의 자금을 활용하는 것만큼 중소기업이 얻을 수 있는 혜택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이 시장을 점유하는 기업이 경쟁력 있는 기업으로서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다양한 혜택들이 있는데 이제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당연하게 정부 지원금입니다. 이제 기업이 정부기관을 통해서 지원금을 조달받거나 아니면 투자 유치에 성공을 하게 되면은 더욱 적극적으로 인력과 자금을 R&D에 투자할 수가 있어서 짧은 시간 동안 아주 큰 성장을 이뤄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이 사업 생태계에서는 너무나 큰 경쟁력이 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창업기업이나 제대학 기업, 수출 기업에게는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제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은 정부 지원금입니다. 이제 대표님들도 다 아시겠지만 제가 현장에서 느끼는 중소기업은 인력과 자금에 대한 고민에서 쉽게 벗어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제 항상 개발이나 사업화 추진에 투자할 자금이 부족하고, 그리고 추가적인 개발도 해야 되고 마케팅 영업도 계속 해야 되는데 더 적극적으로 이제 투자할 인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 자금과 인력 이제 두 가지 고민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방법이 제 생각에는 R&D입니다. 이제 기업의 고질적인 고민에서 벗어나 더 빠르게 성장해서 경쟁력을 가지고, 그리고 지금까지 대표님들이 고생하신 것에 대한 보상을 꼭 받으시면서 더 좋은 기업으로 국가에 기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